안녕하세요. 쉬움사무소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V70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48,509km이며 차량 가격은 4,300만원입니다. 2.5 터보 AWD 사양이며 옵션으로는 21인치 휠과 전자제어 서스펜션 300만원으로 주행편의 기본형이지만 연식 대비 적정 주행거리와 잘 관리된 상태로 컨디션은 매우 좋습니다. 이전비는 별도이며 예상 이전비는 444만 7,600원입니다. 할부 예상 금액은 4,300만원 전액 5년으로 연 이자율 5.9% 기준으로 계산 시 월 82만 9,312원으로 예상됩니다. 할부 상품은 연 3%에서 12%로 개인의 신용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. 해당 차량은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서서울모터리움에서 보실 수 있으며 댓글 링크 통해 연락 주시면 차주와 직접 계약도 가능한 차량입니다. 쉬움사무소는 올바른 중고차를 위해 차량의 광고를 하는 채널이며 고객의 권리를 위해 자동차등록법 제58조 등 관련 법규를 준수합니다.